자, 2023년 인간공학기술사 필기시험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사실은 그 기사 수준의 문제가 나왔죠. 물론 이 용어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으면 어려운 분들이 있었겠지만 기사시험 수준의 문제였습니다. 현장 근로자를 적절하게 배치하기 위해서 시력을 측정을 하는데 여기서 주어진 조건이 두 개가 있습니다. 글자의 크기가 0.2인치고 획폭이 0.05인치다. 이때의 최소 가분 시각과 시력을 구하시오. 여기 조건이 중요한 조건이 있죠. 피실험자와 글자의 거리가 28인치가 넘으면 글자가 무슨 글자인지 알 수가 없다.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정보, 일단 최소 가분 시각과 최소 시력에 대한 식은 다 알고 계시죠. 산업안전기사 때도 나오던 식입니다. 일단 우리가 정해놓은 시력을 현재 구하고자 하는 목적인데, 시력은 시각의 역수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시각은 실제로 각도입니다. 실제로 각도이고요. 각도의 단위는 분으로 사회적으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시력을 정했고요. 그러면 여기서 정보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글자의 크기 0.2인치, 획폭 0.05인치, 그리고 글자와 피실험자의 거리 28인치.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정보를 사용해야 할까요? 시각을 다루기 위해선 획폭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시력 검사할 때 기억하시죠? 크기를 가지고 하지 획폭은 충분히 두껍기 때문에 여기서도 획폭은 사용하지 않는 정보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실제로 시각을 먼저 구해야 되죠. 최소 가분 시각, 비주얼 앵글이라고 하는 값은 여기 있는 그림을 통해서 잘 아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수정체가 여러 가지 두께를 변화시켜 가면서 외부의 빛을 받아들여서 굴절을 시킵니다. 여기 있는 D, 거리죠. 현재 이 거리의 조건이 28인치가 넘으면 무슨 글자인지 알 수 없다고 했으니까 이 D가 28인치가 되고요. H, 크기죠. 여기서는 획폭은 전혀 의미가 없는 정보고, 글자의 크기 0.2인치가 실제로 필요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0.2인치가 필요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소 가분 시각은 요 각도입니다. 실제로 실각도의 각도가 줄어든 거죠. 그래서 각도에 대한 식을 혹시 모르시진 않겠죠? 여기 계신 분들은 인간공학은 공학입니다. 가끔씩 이 보건 쪽에서 오신 분들이 공학적인 내용이 너무 많아서 곤란하신 분들이 계신데 공학 많고요. 이 각도를 구하는 것은 어떻게 구합니까? 탄젠트죠. 탄젠트 D분의 H입니다. H 나누기 D죠. 탄젠트를 실제로 사용하기가 어렵고 또 실제로 탄젠트가 숫자가 상당히 작으면 각도랑 똑같죠. 그래서 탄젠트를 굳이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분수를 사용을 하죠. 여기 이제 분모에 D가 들어가고 분자에 H가 들어간 게 바로 그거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탄젠트 D와 H를 나눈 이 값은 값이 뭐로 나옵니까? 라디안으로 나오죠. 라디안으로 나오는 것을 현재 우리가 필요한 단위가 뭐라고 했습니까? 분이죠. 예, 분으로 하기 위해서 일단 도로 바꾸기 위해서 이 라디안을 도로 바꾸는 수치는 57.3. 기사시험 같은 경우에는 57.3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57.3을 기술사니까 외워서 써야 돼요. 57.3 어디서 나온지 알고 계십니까? 57.3은 180 나누기 파이죠. 예, 라디안과 degree는 180도는 파이다 하는 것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그것을 나누어 보면 57.3이 나옵니다. 57.3은 외우는 수치가 아닙니다. 180 나누기 파이가 되는 수치고요. 그 다음에 degree가 되기 때문에 degree를 분으로 바꾸어 주기 위해서 60을 곱해주는 값. 그래서 57.3 곱하기 60 곱하기 글자 크기가 0.2인치고 거리가 28인치라고 했으니까 실제로 계산하면 24.5. 제가 촌스럽게 한글로 일부러 분이라고 적었습니다. 이게 사실은 정확한 표현 방법은 아니죠. 예, 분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렇게 쉼표 한 개로 표현을 하죠. 아무튼 이제 시각은 최소 가분 시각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24.55 분, 쉼표가 위에 붙은 거 됐고, 최소 가분 시력은 요 시각을 뒤집은 것, 역수를 취한 것 해서 1 나누기 24.55에서 0.041 이라는 최소 가분 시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이렇게만 쓰시면 뭐 100점 만점에 100점 맞으실 거고요. 뭐 획폭은 굳이 필요 없는 정보이다 이런 거 양념을 더 쳐주시면 다른 수험생과 차이점이 있어서 조금 더 가점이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안전기사 수준의 인간공학 기사 수준의 해설보다는 조금 더 서설을 많이 드렸고요. 나와 있는 57.3의 숫자 유래라든지 이런 것들 절대 암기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것들 하시고 첫 번째 문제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사항 있으십니까?
선생님, 저기
네, 말씀하십시오.
시각 그림 그리는 것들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런 것들은 그려주면 도움이 되는 건가요?
네, 채점은 사람이 합니다. 사람이 하기 때문에 네, 이런 그림이 있으면 누구든 아, 이 사람이 조금 더 많이 알고 있구나, 개념을 알고 있구나 해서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도 이런 그림을 그리면 답안을 작성하는데 본인도 조금 더 확신이 갈 수가 있고요. 가장 결정적으로 분량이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은 가급적 그리는 것이 좋습니다. 머릿속에 있는 그림은 그려서 답안지 분량을 풍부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을 글씨로 쓰면 한 바닥을 채우기 어렵지만 예, 그림까지 들어가면 한 바닥을 훨씬 넘는 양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설명이 되셨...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추가로 질문 없으시면 두 번째 문제는 그냥 일반적인 이야기죠. 인간공학이 다른 분야와 다른 주요 특징을 세 가지 설명하시오. 그냥 보너스 문제로 나왔죠. 예, 인간공학 기사가 됐던 뭐 기술사가 됐던 어떤 교재가 됐던 제일 처음에 나오는 그런 내용을 쓰는데 주요 특징 세 가지가 어떤 무슨 법이 정해져 있거나 예, 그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재별로 조금씩 다른 내용이 있기도 해요. 무슨 뭐 철학이 어떠느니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저희가 교재에서 인간공학을 주요 특징을 설명하기 위해서 초점, 목표, 접근 방법 세 가지 목차를 잡았는데 이것이 무슨 뭐 철학이 인간공학의 철학이 된다든지 원칙이라고 된다든지 이렇게 하셔도 전혀 괜찮습니다. 정해진 루틴이 있는 답이 아니기 때문이죠. 다만 이런 답을 쓰실 때 한 바닥은 쓰셔야 되고요. 한 바닥을 쓰시려면 좀 시나리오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보시면 인간공학이 다른 분야 세 가지를 써야 되네. 세 가지를 쓰기 위해서 일단 어떤 걸 쓸까? 초점과 목표, 접근 방법을 써야지 머릿속에 미리 생각을 하시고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인간공학이란 인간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과 시스템을 설계하는 공학이다. 키워드가 필요하죠. 예, 인간이 들어가고요. 예, 공학이 들어가고 안전이라든지 효율, 인간의 특성, 이건 뭐 굳이 암기할 필요도 없는 예, 공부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는 내용이고 저도 이런 내용까지 세세하게 암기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그 내용을 쓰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두어 줄 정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인간공학의 초점에서 한 칸 떼시고 이제 답을 쓰시는 거죠. 어디에 초점을 둘 것인가? 인간이 사용하는 물건과 어떤 외부 환경, 그러니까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시스템을 뭐 머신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맨을 그래서 man MMS라고 표현하죠. Man Machine System, machine이라고 하기도 하고 시스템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일반 공학이 물건, 기구, 환경에만 집중하는 반면 인간공학의 초점은 시스템, 외부와 인간의 상호작용에 초점을 둔다. 즉 일반적인 공학은 가령 기계공학, 전자공학은 기능적인 효율성만 보지만 인간공학은 인간적인 요소를 고려한다. 이런 내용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간공학의 목표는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기능적인 효과와 효율, 그리고 인간 가치의 향상을 목표로 한다. 조금씩 내용이 다를 수는 있어요. 내용 달라도 크게 괜찮습니다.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인간의 접근 환경은 그러면 결국에는 인간공학이기 때문에 제품, 기구, 환경을 설계함, 외부를 설계함에 있어서, 기계를 설계함에 있어서 인간의 능력, 한계, 특성, 행동들을 고려해서 시스템을 설계해야 된다. 그런 것이 인간공학의 접근 방법이다 라고 해서 크게 bullet이 3개 나오고 3개의 내용이 어느 정도 타당하면 뭐 어지간한 분들은 이렇게 답을 쓰시면 8점 혹은 9점 이상 받으실 것 같습니다. 1교시는 총 13문제가 나오고 그 중에 10문제를 고르게 되어 있죠. 자신 있는 10문제를 골라서 쓰는데 이런 보너스 문제들은 반드시 골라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잘 보시면 결국엔 초점, 목표, 접근 방법이 세 개를 잘 합치면 결국엔 첫 번째 나온 줄 인간공학이란 줄이 됩니다. 그러므로 답안을 쓰실 때 지금은 제가 두괄식으로 인간공학이란 이런 것이고 초점, 목표, 접근 방법 이렇게 했지만 거꾸로 해서서 인간공학의 특징 세 가지는 초점, 목표, 접근 방법이고 정리해서 인간공학은 이러이러한 시스템 환경을 설계하는 공학이다. 이렇게 미괄식으로 쓰셔도 이거는 어떻게 쓰셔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질문이 없을 만한 문제인 것 같아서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역시 보너스 문제죠. 인간공학 기술사가 쉽다고들 표현을 하시는데 이런 문제를 보고 이제 다른 종목 응시하시는 분들이 쉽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방향키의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방향키가 두 번째 같은 방향키가 이제 저희 현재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키보드, 여러분이 사용하는 키보드의 방향키랑 똑같이 생겼고, 세 번째가 조금 더 진일보한 내용이죠. 방향키 배치를 양립성 측면에서 설명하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양립성. 양립성 중에 그러니까 좀 시간이 되시면 양립성은 크게 뭐 세 가지, 네 가지가 있고 무엇이 있는데 여기서는 특별히 공간 양립성이 적용된다라고 하시면 서론을 쓰시면 더욱 좋고요. 시간이 모자라서 뭐 그런 내용 안 쓰셔도 크게 괜찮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양립성은 공간적인 양립성입니다.
채점하시는 분들이 저 같은 기술사나 대학교 교수님들, 출제위원, 채점위원 풀에서 선정이 돼서 채점을 합니다. 학교에 계신 분들은 영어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공간 양립성이라고 한국말로 쓰시고, 여력이 되시면 spatial compatibility 영어도 쓰시면 조금 더 분량도 많아지고, 왜냐면 여기서 쓸만한 내용이 사실 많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많이 없는데 분량을 키워주는 것이 영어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예, spatial이 특별한 스페셜이 아니죠. 스페이스 형용사 spatial입니다. 예, 공간적인 양립성, 공간적인 구성이 인간의 기대에 일치해야 한다. 이 답안에는 제가 굳이 많이 적지 않았습니다. 답안에 여기 무슨 무슨 내용을 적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명백하게 1번보다는 2번이 공간적인 양립성이 좋고 2번보다 3번이 훨씬 더 좋습니다. 1번과 다른 것들은 엄격한 차이가 있고 2번과 3번은 유리하지만 3번이 더 유리하고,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퓨터 키보드에서 3번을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는 아래 키가 이렇게 밑으로 삐져나와 있으면, 그렇죠. 이 키보드를 만듦에 있어서, 키보드 시스템을 설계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낭비 요소 혹은 비용 요소가 있기 때문에 3번을 적용하면 좋지만 양립성 측면에서 2번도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현세의 키보드는 2번을 적용한다. 제가 이제 말로 설명드렸는데 굳이 이거를 적어서 이렇게 말씀드릴 내용도 아닌 것 같고요. 이거랑 똑같은 문제가 나오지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이 답은 그냥 여기 써 있는 것만큼만 공간적인 구성이 인간의 기대와 일치한다, 방향키가 방향과 일치, 이렇게 쓰시면 그냥 5점 받으실 거예요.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왜 2번을 쓰느냐? 왜 우리가 3번을 못 쓰지? 비용과 시간, 비용 때문에, 공간적인 한계 때문에 3번이 좋은 걸 알고 있고, 실제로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 조이스틱에서는 공간적 그 조종관의 컨트롤러의 조정 면적이 충분하기 때문에 3번을 쓰지만 컴퓨터 키보드는 2번을 쓴다라고 쓰시면 8점, 9점, 10점에 접근하는 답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자기만의 생각을 담아서 답안을 써야 고득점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1교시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하면 10문제 모두 다 최고 득점을 받아야지만 그 다음에 되게 편해지거든요. 1교시는 답을 주려고, 점수를 주려고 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 자기의 생각을 담아서 2번에 두 번째 문제 다시 보시면, 두 번째 보시면 뭐 인간공학의 초점, 목표, 접근 방법, 여기 보시면 접근 방법이 결국에는 제품, 기구, 환경을 설계함에 있어서 제약도 있잖아요. 그 제약을 고려해서 현세의 키보드는 2번을 쓴다. 예, 그런 내용이 같이 연동되는 거니까 그런 거, 이런 거는 외우실 것도 아니고 뭐 체감을 하시면서 현세를 살아가시면서 느끼시면서 하는 내용을 그대로 답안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번에 대해서도 특별한 질문 없으실 것 같고요. 아, 4번. 예, 4번은 공정도 기호를 써서 작업 공정도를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보너스 문제죠. 이건 인간공학 기사 실기 교재에 있는 내용과 똑같은 아마 예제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문제를 안 보고도 이 답을 쓰실 수도 있는 수준인 분들도 계신데, 뭐 그렇게까지 이 문제를 외우셨던 분들은 아닐 거고. 자, 공정도에서, 공정도가 이렇게 오른쪽이 길게 가장 길고 가장 크리티컬한 것들을 가장 오른쪽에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분명히 제품의 정보를 부품 A, 부품 B, 부품 C로 표현하는데 왜 부품 A를 오른쪽에 적었을까요? 모든 교재, 사실 인간공학 기사 실기 편에는 이 교재가 딱 요거 샘플 요 하나밖에 안 나와 있어서 다른 샘플을 보시기가 어렵겠지만, 뭐 다른 이제 공정이라든지 이런 교재 보시면 다 제일 긴 게 제일 오른쪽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왜라는 건 사실 좀 우스운 질문이고요. 그렇게 합니다. 예. 가장 공정이 길고 가장 모이고 가장 하는 것들을 다 오른쪽으로 표현을 해서, 이거 말고 이제 그 뭐 부품 조립하는 그 인간공학 개선 그런 예제에서도 이제 오른쪽이 제일 길게 표시했던 것들, 예, 보이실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요거 아마 2020년 필기 시험에서도 비슷한 예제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제가 봤던 시험에서도 비슷한 예제가 있었던 것 같고, 이 내용은 크게 뭐 제가 특별히 추가로 설명드릴 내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공정도에 있어서 operation은 예, 기호도 O고요. 이제 문자도 O죠. 그래서 5-1, 5-2로 기호도 O, 그 다음에 문자도 O고요. 검사, inspection은 문자는 I로 시작하죠. I-1번, I-2번 됐고, 검사의 공정도 기호는 네모입니다. 네모. 공정도 기호를 고르시오라고 해서 인간공학 기사 필기시험에서 나온 적이 있는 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예, 거기 내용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다른 복잡한 내용 없이 가공과 검사만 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추가로 더 설명드릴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워낙 명확하게 답이 있는 내용이라서.
가끔 보시면 제가 이제 요 문제 초안 나왔을 때 제가 correction 해준 부분이 있는데, 우리 대학원생들이 아니면 다른 저자분이 이거 초안 만들어 주셨는데 3분, 1분 다 적어 주셨는데 요거 15초를 0.15분으로 적어 주셨어요. 15초는 0.15부분이 <laughs> 아니죠. 15초는 0.25분입니다. 그래서 합의 검사하는 게 0.25분 됐고, 시간도 12.25가 돼서 요거 아마 생각보다 틀리기 쉬운 내용입니다. 공학도들 잘 틀리기 쉬운 내용들이니까 이런 거 확인하시고, 혹시 이 부분에서 질문이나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 제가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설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요약표도 쓰면은 좋은 거죠?
예, 요약표도 쓰면은 좋죠. 현재 이 문제에서 작업 공정도를 쓰라고 했지만 요약표까지 써 있으면 기술사 시험 채점을 어떻게 하냐면 일단 10%를 먼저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수준을 봐요. 그래서 출제자의 의도와 답안 작정, 응시생의 답이 어느 정도 맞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어간 사항들이 있으면, 아, 그러면 공정도만 그리면 뭐 8점이나 9점을 주자, 요약표까지 주면 10점을 주자, 이렇게 정해 놓습니다. 그래서 한번 선채점, 10% 채점을 할 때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아무래도 1점이라도 더 받을 확률이 있죠. 그래서 여건이 되시면 요약을 해서 현재 공정은 총 작업은 6개고 검사는 3개고 총 시간은 얼마라고 요약해서 적어주는 것도, 지금 물어보셨으니까 이제 잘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중에 똑같은 문제가 혹은 유사한 문제가 나오면 요약표도 같이 작성하시는 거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기술사 필기시험이 이제 절대평가와 상대평가의 중간 정도가 되기 때문에 한 가지 다행인 것은 그렇게 이런 공정 전문가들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 이런 거를 뭐 안 적으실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크게 염려하실 건 없고 한 1점 정도, 평균으로 치면 0.33 정도 올라갈 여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예, 특별한 질문 없으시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것도 보너스 문제죠. 우리 동작 경제 원칙. 갑자기 영어는 까먹었어요. Economy of Motion이었나? <laughs> 갑자기 영어는 제가 까먹었는데 영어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동작 경제 원칙 중에 손의 동작에 대해서 최소 동작 등급, 그러니까 손을 특히 이제 손으로 작업을 많이 하니까 동작 경제 원칙 뭐 세 가지 다 알고 계실 텐데, 그 중에 특별히 손만 손 최소 동작 등급으로 따로 나옵니다. 예, 그 교재에도 나오는데 좀 장난스럽게 나오는데 여기 이제 실제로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문제지상으로는 이렇게 표가 나왔죠. 예, 동작 등급을 1부터 5. 그러면 이제 고민에 빠집니다. 1등급이 좋은 건지, 그러니까 쉬운 건지, 예, 5등급이 쉬운 건지 좀 고민스러웠는데, 실제로 답은 이렇죠. 예, 그 1등급이 제일 쉬운 동작이고, 예, 5등급이 제일 고난이도의 동작이 됩니다. 실제로 이 답안지에서는 그 신체에 관련한 축, 그리고 동작 신체 부위라고 해서 축이라고 나와서 축 이게 뭐지라고 좀 혼동스러웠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1등급은 손가락 관절? 축이라고 했는데 답에 관절이 들어가요? 손가락 관절, 2등급 손목 관절, 3등급 팔꿈치 관절, 4등급 어깨 관절, 5등급 허리 관절. 네, 이 한국말로 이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번역을 조금 어색하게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 영어는 피벗 포인트입니다. 동작 등급은 클래스를 번역한 거고요. 신체에 관한 축은 피벗 포인트를 억지로 번역한 거예요. 동작 신체 부위는 body members고, 이렇게 하나만 하실 정도 외우거나 이해하기가 쉬운데, 굳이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공학 베이스이신 분들이라서 영어에 대해서 조금 더 익숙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영어 기억 나왔으니까, 예, 이제 손가락 관절이 아니고 사실은 이제 knuckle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손가락이 꼬부라진 걸 knuckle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손목은 wrist, W 묵음이죠. 예, 영어 시간 됐네요. 엘보우, 어깨는 숄더, 허리 관절은 트렁크예요. 예. 그리고 동작 신체 부위는 finger, wrist, 팔뚝은 forearm, 위쪽 팔뚝은 upper arm, 위에 있으니까 위팔이라는 표현보다는 upper arm이 조금 더 저는 외우기 쉽더라고요. 예, 마지막으로 몸통은 torso입니다. 예, 몸통이 영어가 torso라는 걸 처음 이번에 이 인간공학 공부하면서 알게 됐고요. 예, 단순한 암기 과목이지만 신체에 관한 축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축이 뭐야? 물론 이 표를 정확하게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아, 이 표를 얘기하는구나 쓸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교재에는 이제 한글로 주로 나오지만 이 한글의 의미가 영어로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빨리 암기되고 이해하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